하드웨어 얘기했잖아. 아, 못 참아 누나들이.
아.
키, 키 크죠?
키만 큽니까?
<laughs>
아,
아는 거랑.
까봐야 알아.
음, 다 이렇게 얘기하고 까보면 다시 닫아.
어.
아, 나 이거 안 된다고.
어.
네. 아, 아이, 사우나에서 출입 금지 명령이 내려졌다니까?
대단해요. 왜요?
혐오감을 준다고.
너무, 너무.
<laughs> 야.
아니 진짜 문신 있는 애들 명민준 출입 금지. 타인에게 위압감을 주. 때 내가 관객석에서 사진을 찍혔어요.
어.
서 있는 거, 엠씨 보는 걸.
그 고백산맥?
어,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은 다시는 명민준을 무시하지 마라.
어. 봐봐.
자,
발기됐어 이때?
아니야. 그게 그냥 그거라니까. 그대로라니까.
이때 왜 서 있어?
야, 내가 어, 아이 형님, 콘크리트 있어요.
도대체 이 남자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에이 형님, 나 그렇게 못해요.
궁금했다.
콘크리트가 이거 갈라져. 콘크리트가. 안, 나 그건 안 돼.
야, 별론데.
저는
그런 그에게 오이고추를
재밌어요.
아, 캐릭터가 자꾸 생기네요.
튀겨달라는 전갈이 왔다.
너무 좋아요. 볼록 렌즈.
볼록랜드.
개그하는 앵커의 줄임말이라고 개커라고 하지만 punchline인 걸 우린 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 그 경제 같이 묻어.
그나저나 여기 어딘 줄 알고 후회할 텐데. 오이고추 튀김을 업로드한 채널은 많다. 하지만 자취생인 나에게 부추니 당면이니 한 번밖에 안 쓸 재료들은 부담스러웠다. 그래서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각났다. 내 멋대로 가는 레시피. Let's go. 이 모든 재료를 구매하는데 만 원도 들지 않았다면 믿으시겠는가? 핫바 두 개, 만두, 오이고추. 만두 안에 당면, 부추 다 들어있다. 만두를 전부 뜯은 다음 부어준다. 해동이 끝나면 손질하겠다. 핫바 두 개, 꼬지 제거한 뒤 믹서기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잘라준다. 만두 속 고기는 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감을 위해서 핫바는 잘게 갈아준다. 만두는 가장자리를 쳐낸 뒤 원형으로 벌린 다음 속을 비워낸다.
다 됐다면 아까 그 간 핫바에 합쳐준 다음 버무려준다. 기름 올라온 속도가 있으니 미리 끓여준다. 밀가루와 치킨믹스 반죽을 준비해준다. 계란을 믹스와 만두 속에 한 개씩 떨어뜨린다. 물을 배합하여 물반죽을 만들어준다. 만두 속을 계란과 버무려준다. 오이고추를 가운데를 갈라 손질해 주시겠다. 숟가락으로 속을 파주는데 오이고추지만 그래도 고추인지 간혹 남아있는 고추씨 같은 고추속이 아싸라니 맛있었다. 밀가루를 겉과 속에 부드럽게 분포해준다. 밀가루 묻은 오이고추에 핫바 배합한 만두 속을 가득 채워준다. 나머지 고추들도 반복해 주시겠다. 다 된 녀석들은 물반죽에 담궈준다. Let's go! 편집 과정에서 나오지는 않았지만 키친타올에 받은 튀김을 나중에 한 번 더 튀겨주었다. 마지막 고추튀김과 나중에는 남아있는 만두속까지 튀겨주었다. 찌끄레기들을 제거해준다. 맥주가 빠질 수 없다. 속은 이렇게 생겼다.
개맛있다. 핫바를 갈아 만두소라 섞은 건 신의 한 수였다.
You said I'm the only one you text first. Got you buzzing in the mood, sending something in the nude, that's your best work.
그나저나 청소하느라 뒤지는 줄.
Left with the feels, right or wrong. You know I keep it black and white with you like ref shirt. Why are we typing? I'd rather FaceTime. You know I like it, but I don't wanna waste time. Answer with your waistlines, taking up the whole can, whoa damn. Caught staring my attention, yeah, you own that.
그리고 절구공 튀김.
Talk to me, love that sound.
사실상 에이스였다.
You know the lock screen, the only time I'll keep you in the background. Either me or you got a pack now. I could come to you or book you a ticket, I put the cash down.
주먹밥 같은 이것도 좋았다.
Lay awake, exhausted but we stay up talking till we falling asleep, yeah. Would you mind if I walked through your dream?
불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튀튀! 나는 튀김의 민족 추장 쌍칼이다.